지금 우리는 세스 고딘의 저서 마케팅이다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책을 구입해서 파트에 맞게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스터디할 파트는 챕터 사, 나에게 열광할 최소한의 고객을 찾다 입니다. 중간부터 시청하게 되신 분들은 재생 목록을 통해서 일 편부터 차례대로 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장의 제목은 나에게 열광할 최소한의 고객을 찾다 로 적혀 있는데요. 저는 조금 더 정확하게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나에게 열광할 최소한의 문화를 찾다. 제가 느끼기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나에게 열광할 최소한의 고객으로 생각하면 브랜드 마케팅의 본질을 금방 잊게 됩니다. 규모가 없어도 한 명 혹은 두 명 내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돼 라는 자기 위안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분명히 기억할 것은 우리는 자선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블루오션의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세스 고딘이 이번 장에서 최소 유효시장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 사용하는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한 명, 두 명만 내 가치를 알아주면 돼 라는 착각으로 빠지면 절대 안 돼요. 그 길은 자기 위안이 가득한 비상업의 길입니다. 만약 돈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너무 많아서 자선봉사를 하고 계신 상황이라면 그 길을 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많은 시행착오를 줄여줄 겁니다. 단어를 바꿔서 다시 읽어보세요. 나에게 열광할 최소한의 문화를 찾다. 즉 작더라도 규모가 어느 정도 있어야 하며 심지어 그 작은 문화가 성장의 모습을 띠기까지 해야 선택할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브랜드가 문화를 만드는 모양새지만 실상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작은 문화를 찾아서 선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명상하는 사람들, 즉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는 실제로 존재하는 작은 문화를 발견하고 그들의 규모가 앞으로 웰니스 문화를 타고 전 세계적으로 더욱 성장할 것이라는 판단까지 든다면 그때 그들을 대상으로 브랜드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분들은 크게 오해합니다. 그리고 그저 세상에 없던 걸 만들고자 합니다. 근데 절대로 그런 접근을 저자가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강조드리지만 제가 가장 안타깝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다름을 위해서 맹목적으로 다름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다름을 위해서 맹목적으로 다름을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작은 문화로 시작해서 커지자는 제안을 세스 고딘이 한 것이지 다르게만 하라는 메시지를 던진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 무조건 달라야지. 차별점이 있어야지. 아, 이런 건 이미 있잖아. 나는 무조건 달라야 돼. 무조건 다르기만 하면 돼. 세스 고딘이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최소 유효 시장을 공략하면 된다잖아. 아, 저 브랜드 정말 별로다. 너무 흔해. 너무 대중적이야. 수준이 낮아. 라는 생각 들이 세스 고딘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맹목적인 다름을 추구하는 사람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닙니다. 세스 고딘은 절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존재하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문화, 그것을 남들보다 빨리 찾으라고만 했어요. 이미 다 커져서 식상해진 문화 말고 작게나마 이미 존재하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문화. 외국에서는 총기 소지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총기 소지를 절대적으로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모여서 시위까지 할 정도로요. 예를 들어서 그걸 브랜드가 빨리 발견하고 총기 관련 브랜드를 만드는 과정을 세스 고딘이 제안한 것이지 뜬금없이 세상에 없는 걸 만들어야 한다면서 최소한 누군가는 좋아할 수 있다면서 엠십육 소총 모양 백팩을 만들라는 이야기를 절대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굳이 굳이 풀어서 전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오늘 이해하지 못하시면 나중에 세스 고딘을 크게 원망하게 되실 겁니다. 근데 사실 그 원망은 스스로에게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천문학적인 자본과 시간이 있지 않는 한 괜히 세스 고딘의 메시지를 혼자 오해하고 세상에 없는 거 만들어서 언젠간 시장을 흔들어 보겠다는 꿈은 우리 같은 스몰 비즈니스에게 위험합니다. 소비자들이 퍼스트 펭귄을 무조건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건 자기 합리화에 가깝습니다. 퍼스트 펭귄이 되고자 하는 욕구는 아마 창업자 스스로에게 있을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그게 멋있으니까. 근데 사실 대기업도 퍼스트 펭귄이 되기를 싫어합니다. 우리 오해하지 말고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니까 세스 고딘의 메시지를 제대로 이해해서 작게나마 이미 존재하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문화를 남들보다 먼저 찾아서 그 문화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기획하세요. 그루밍하는 남자라는 문화가 작게나마 존재하고 성장 가능성이 보인다면 그 페르소나로 브랜드를 기획하는 방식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창업자 자신이 이 문화를 공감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거고요.
절대로 다름을 위한 맹목적인 다름 추구를 하지 않으시길, 제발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러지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 작은 문화의 규모는 어느 정도인 걸까? 세스 고딘은 책에서 천 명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해당 문화에 속하는 잠재 인구만 최소 오만 명에서 십만 명 규모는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최종 팬덤의 규모가 천 명은 돼야 한다고 세스 고딘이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구독자가 나의 팬이라는 생각은 빨리 없애버려야 합니다. 모든 구독자가 나의 팬이 아닙니다. 브랜드가 무엇을 하든 따라와 주는 사람들이 팬이죠. 그 규모가 최소 천 명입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마케팅에서 이야기하는 최소 전환율인 일 퍼센트를 고려하면 십만 명은 있어야 그 중에 천 명 정도가 내 브랜드의 팬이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나 팬덤으로의 전환은 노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최소 오만 명 정도로 축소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작은 문화의 규모가 최소 현재 오만 명 이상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야 비로소 브랜드를 만들 기반으로서의 의미가 생긴다는 거예요. 어려우시겠지만 이 부분 꼭 이해하시면 여러분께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이해하시고 브랜드를 만들기에 적합한 작은 문화를 발견하셨다면 그 다음은 철저히 헌신할 차례입니다. 아니, 헌신을 넘어서서 총알받이가 돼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철저하게 배타적인 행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브랜드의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성을 이해하는 것이 마케터의 기본 역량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건 브랜드를 만들 문화를 찾기 전 이야기입니다. 만약 브랜드를 만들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작은 문화를 선택하셨다면 이제부터는 태도를 거꾸로 바꿔야 돼요. 이제부터는 철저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총기 소지를 무조건 해야 한다고 믿는 작은 문화를 발견하고 그 문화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만들겠다고 결심했다면 이제부터 브랜드는 총기 소지 반대자들과 엄청난 대립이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니, 사실은 오히려 나서서 싸우기까지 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언정 그 사람이 해당 문화에 속하지 않았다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배타성이 없으면 문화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요. 사람들은 리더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모르게 자신은 총기 소지를 해야 한다고 믿었는데 아예 문화가 조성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반갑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이젠 혼자가 아니니까요. 그루밍하는 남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남자라서 남자들의 문화를 잘 알고 있습니다. 눈썹만 깎아도 비아냥거렸던 게 우리들 남자들의 문화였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남자들이 관리를 하기 시작했고 한쪽에서는 이제 그루밍하지 않는 남자들을 더럽게 보기까지 합니다. 아마 똑똑한 마케터들이 혹은 똑똑한 사업가들이 성장하는 작은 문화를 먼저 읽고 선점해서 점점 그 크기를 키워왔기 때문에 대중에게까지 퍼진 걸 겁니다. 근데 상상해보세요. 그루밍하는 남자들을 미리 발견하고 그 성장 가능성이 보이는 작은 문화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만들고자 할 때 브랜드 마케터가 주변 눈치 보면서 애매하게 이야기한다면요. 눈썹 깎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깔끔해 보일 때도 있고 받아들이기 힘들 때도 있지만 뭐 나름 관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라고 브랜드가 말한다면요. 차라리 그루밍하는 남자들만이 자기 관리를 할 줄 아는 남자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 더 나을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비판받을 거예요. 여러 자아상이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그 비판을 견뎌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루밍하는 남자들의 문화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고 그 문화가 대중을 흔들어 놓을 정도로 영향력이 있어진다면 대부분의 남자들이 일주일에 한두 번씩 눈썹을 깎고 눈썹을 그리고 눈썹 문신까지 할 테니까요. 이 현상은 미래가 아니라 지난 몇 년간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브랜드를 만들면서 괜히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린 작더라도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 기억하시죠? 그들이 믿는 것이 그들에게 진실이다. 누군가 애매하게 모두를 위하게 되면 아마 그 대상이 되는 여러 정체성들이 오히려 모두 기분 나빠하고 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기억할 겁니다. 아이러니한 세상 맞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시대에 절대로 혼자 문화를 독차지할 생각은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이건 내 거야 라는 생각에 모든 걸 독차지하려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저는 그 생각보다 오히려 같은 문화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다른 브랜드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문화의 힘을 증폭시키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그 문화가 대중에게로까지 영향력이 퍼져서 시장이 더더욱 커지고 수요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을 테니까요. 예를 들어서 미래에 정말 우리가 모두 스마트폰 대신 스마트 안경을 쓰게 된다면 메타버스 기반의 에스엔에스 문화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쓰리디, 포디까지 가능한 메타버스 에스엔에스 말이죠. 하지만 절대로 그런 서비스가 나온다고 곧바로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무리 혁신적이라도 일부 문화가 형성돼야 변화할 거예요. 누군가는 욕심을 부려서 내가 이 문화를 만들고 독차지해야지, 내가 먼저 했어 를 주장하고 싶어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혼자서 하기란 시간도 역량도 자원도 턱없이 부족하죠. 더구나 요즘같이 비즈니스의 규모가 개인 단위로 작아진 시대에는 더더욱 각자의 자원이 부족할 겁니다. 차라리 메타버스 기반의 에스엔에스가 미래라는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서 다 같이 협력하는 편이 더 나을 겁니다. 관련 기관부터 관련 인플루언서, 관련 기업, 관련 유명인사, 관련 컨텐츠까지 전방위적인 협력을 해야죠. 심지어는 경쟁사라 할지라도 그 문화를 함께 조성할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경쟁자가 나오면 다들 혐오하시지만 사실 함께 시장을 키워간다고 긍정적으로 보는 편이 훨씬 더 객관적일 겁니다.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작은 문화를 발견하고 브랜드를 만들고자 할 때 같은 대상으로 한 다른 브랜드가 나온다면 어느 정도는 환영해 주세요. 오히려 대담하게 콜라보를 제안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당 문화의 색이 짙어지면 대중이라는 어마어마한 큰 시장이 우리를 찾아올 테니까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문화를 찾을 때 핵심은 세계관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람들의 내면에 있는 에고가 추구하는 자아상이겠죠. 그렇게 추구하는 자아상에서 시각적 요소보다 신념이 더 중요하다는 부분도 앞에서 모두 설명드렸습니다. 비슷하게 생겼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묶으면 안 되죠. 그렇게 문화를 찾는 게 아닙니다. 시각적인 요소보다 사람을 집결시키는 핵심은 신념입니다. 불쌍해도 자연의 섭리대로 동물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가만히 두는 게 맞다고 믿는 사람들이라는 신념 기준의 유형화가 중요한 거예요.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불쌍하다는 마음이 들어서 굶고 있는 동물들에게 먹을 것을 주지만 깊은 고민을 해본 사람이라면 자연의 섭리를 존경하게 됩니다. 그런 신념을 가진 사람들의 외모가 어떤지는 나중 문제예요. 이 내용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다면 지난 영상을 다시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노력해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작은 문화를 먼저 찾으셨다면 그 문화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고 정말로 선택하셨다면 이렇게 전개해보세요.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규모를 늘려간다. 이 원리는 작은 문화를 섭렵할 때에도 나중에 대중으로 퍼질 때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그루밍을 하는 남자 라는 문화를 남들보다 내가 먼저 찾았고 그 작은 문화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만들고자 할 때 결국에 해당 문화에 속하는 사람들과 긴밀하게 교류하는 것이 첫 번째 미션일 겁니다. 이 미션이 완성돼야 대중에게로 퍼지는 다음 단계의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거죠.
이때 어떻게든 이 문화를 빨리 섭렵하고 빨리 대중에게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조급하게 접근하게 되면 분명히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의도적으로라도 시퀀스를 생각하세요. 그루밍하는 남자 중 가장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부터 차근차근 공략하는 겁니다. 누가 있을까요? 남자 모델 지망생, 남자 헤어 디자이너, 남자 디자이너, 남자 강사, 꾸준히 헬스하는 남자 등등 해당 문화를 선호할 작은 집단들이 넘쳐납니다. 이들을 한 번에 공략할 생각은 하지 말고 하나씩 차례대로 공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문화를 가장 공감할 대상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넓혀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남자 모델 지망생부터 공략할 수 있겠죠. 남자 모델 지망생들이 가장 영향을 받는 실제 남자 모델 인플루언서 몇 명을 찾아서 우선 광고를 맡기고 관련 컨텐츠를 만들고 남자 모델 지망생들에게 먼저 영향을 주는 거죠. 그렇게 한동안은 남자 모델 집단을 공략하고 그 집단이 충분히 이 문화에 참여했다면 헬스장에서 뽐내고 있는 남자들로 옮겨가서 또 같은 행위를 반복하는 겁니다. 그렇게 백 명, 오백 명, 천 명, 오천 명, 만 명, 십만 명 이렇게 문화가 커지고 그 중심에 우리 브랜드가 있게끔 말이죠. 개인적인 목표도 작은 단위로 끊어서 달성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방식과 완전히 브랜드 마케팅이 동일하게 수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본이 많은 성장하는 스타트업이나 대기업 같은 경우 한 번에 여러 집단을 노리는 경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부러울 뿐입니다. 부러워하고 나는 내 상황에 맞춰서 가야죠. 그게 우리 스몰 비즈니스의 방식이니까요. 이러니까 우리는 못한다가 아니라 조금 더 돌아갈 뿐입니다. 지금 있는 환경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돼요. 어쩌면 모든 문제는 두려움과 조급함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영향력 있는 문화를 만들어서 시장을 흔드는 게 목표지 처음 시작의 목표가 대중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당부의 말씀입니다. 세스 고딘의 이야기를 스스로 완벽하게 이해한 것이 아니라면 섣불리 행동하는 것은 꽤 위험합니다. 간혹 세스 고딘의 이야기를 혼자 잘못 오해하고 섣불리 시도하셨다가 낭패를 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맹목적인 다름축으로 아예 없는 시장으로 가버리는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 책임은 세스 고딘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있습니다. 스스로 내용을 잘못 이해한 것이 문제지 어렵게 설명한 세스 고딘이나 세스 고딘의 책을 인정하고 우리나라에 출판한 출판사의 잘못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저자를 싫어하게 된 분들 중에서 대부분은 그 메시지를 오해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합리화하려고 세스 고딘의 이론을 활용하지 마시고 반대로 세스 고딘의 이론을 제대로 이해하고자 노력해서 자신의 생각을 성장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둘의 차이는 엄청난 것이며 결국 책임은 스스로에게 있다는 거, 그래서 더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 저를 포함해서 우리 잊지 말자고요. 시리즈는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고요. 이제 스터디한 파트 중 몇 개의 문장을 읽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세스 고딘의 마케팅이다 책을 직접 구입해서 정독해 보세요. 규모를 파악한 다음에는 당신의 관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시장의 모퉁이를 찾아라. 극단으로 가라. 당신이 제시하는 것이 완벽한 답이라고 여기는 곳을 지도에서 찾아라. 해당 집단의 바람과 꿈과 욕구를 당신의 보살핌, 관심, 집중력으로 압도하라. 변화를 일으켜라. 너무나 크고 깊어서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변화 말이다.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삼겠다는 오만에서 벗어나면 모든 일이 수월해진다. 당신의 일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니다. 당신의 여정에 동참하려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다. 그렇다면 어느 시장이어야 할까? 어떤 사람들이어야 할까? 당신의 진정한 팬이 될 천 명을 골라야 한다면 누굴 선택해야 할까? 우선 그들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꿈꾸는 것, 믿는 것, 원하는 것을 토대로 선택하라. 다시 말해서 인구 집단이 아니라 심리 집단을 기준으로 삼아라. 수많은 거절을 당하다 보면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모서리를 깎아내게 된다. 끝까지 누구보다 잘 맞추려고 노력하게 된다. 하지만 저항해야 한다. 당신의 제품은 거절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다. 적지만 당신의 세계관에 동조하고 열광하는 고객, 애초에 당신이 섬기려고 했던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최소 유효 청중과 관련된 목표는 당신을 이해하고 당신이 이야기하는 목적지를 사랑해주고 같이 가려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다. 당신에게 애정을 보이는 것은 사람들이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이다. 당신이 이끄는 운동에 동참하는 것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표현하는 것이다. 이 애정은 추진력, 참여, 입소문으로 이어진다. 이 애정은 그들의 정체성의 일부가 되며 옳은 일을 할 기회를 준다. 그럼으로써 기여와 행동, 증표를 통해 자신을 표현한다. 그러나 모두가 이럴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 다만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된다. 그녀는 어떻게 이만 명의 회원을 모았을까? 단번에 이룬 일은 아니었다. 수천 명씩 나눠 모은 결과였다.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린 이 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아니, 이 말을 하고 싶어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해야 한다.